세계 명작동화 인어공주 교원. 깊은 바닷속에 아주 크고 화려한 성이 있었어요. 그 성에는 인어 임금님과 여섯 공주가 사이좋게 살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공주들은 할머니의 손에서 자랐어요. 공주들은 모두 열다섯 살이 되는 생일날을 손꼽아 기다렸죠. 그날이 오면 바다 밖을 구경하는 것이 허락되었거든요. 마침내 첫째 언니가 열다섯 살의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바다 밖을 구경하고 돌아온 언니는 아름다운 저녁 노을과 하늘을 나는 새, 바다에 떠있는 멋진 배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죠. 제일 어린 막내 인어공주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나도 바다 밖의 세계를 보고 싶어. 어서 열다섯 살이 되었으면.
언니의 이야기는 막내 인어공주의 가슴을 설레게 하였습니다. 몇 년이 지나 드디어 막내 인어공주의 열다섯 번째 생일이 되었어요. 축하해! 이제 그렇게 기다리던 바다 밖 구경을 하게 되었구나. 언니들의 배웅을 받으며 막내 인어공주는 바다 위로 향했어요. 인어공주는 호기심으로 가슴이 설레었죠. 바다 위로 얼굴을 내민 인어공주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밤 하늘을 보았어요.
어머, 정말 멋있어. 저기 있는 것이 언니들이 말하던 배라는 거구나.
돛이 달린 큰 배에는 불이 밝게 켜져 있고 음악 소리도 은은하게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배에서 쏘아 올린 불꽃으로 하늘은 눈부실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지금 배 위에서는 이 나라 왕자의 생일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중이었어요. 인어공주는 아름다운 배의 모습에 그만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바깥 세계는 정말 멋지구나.
인어공주는 배가 있는 곳으로 가까이 다가갔어요. 배 위에는 이 나라의 왕자가 서 있었죠.
어, 어쩜 저렇게 훌륭하고 잘생긴 왕자님이 있을까?
인어공주는 늠름한 왕자에게 첫눈에 반했어요.
어,
날씨가 이상한데? 폭풍이 올 것 같군. 왕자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걱정스러운 듯 말했어요. 조금 지나자 날씨가 갑자기 사나워졌어요. 번쩍, 우르릉 쾅! 번개가 치고 천둥이 울리자 큰 폭풍이 몰아쳤죠. 배는 파도에 이리저리 밀리다가 바닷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어, 왕자님이 탄 배가 가라앉았네. 얼른 왕자님을 구해야지.
인어공주는 바닷속으로 들어갔어요. 왕자를 발견한 인어공주는 왕자를 안고 바다 위로 향했어요. 인어공주는 바닷가 모래사장으로 왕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얼마 후 폭풍우가 가라앉고 바다도 잠잠해졌어요. 인어공주는 조개 껍데기에 물을 떠와서 왕자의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왕자는 조금씩 입술을 움직였죠.
이젠 됐어. 왕자님이 살아났어.
인어공주는 왕자가 살아난 것이 무척 기뻤어요. 그때 저쪽에서 한 아가씨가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인어공주는 자신의 몸을 들키지 않으려고 허둥지둥 가까운 바위 뒤로 숨었어요. 그 아가씨는 이웃나라의 공주였죠. 공주는 바닷가 가까이에 있는 교회에서 기도를 마치고 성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어머나, 누가 쓰러져 있네.
공주가 다가가서 쓰러져 있는 왕자를 흔들어 깨웠어요. 왕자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지? 어, 당신은 누군가요? 저는 이웃나라 공주예요. 깨어나서 다행이에요. 어, 당신이 나를 살려주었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공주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왕자를 데리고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인어공주는 너무나 슬퍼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사실 내가 왕자님을 구했는데.
인어공주는 왕자 앞에 나설 수 없는 것이 말할 수 없이 슬펐어요. 그날부터 인어공주는 매일매일 왕자를 생각했죠. 밤이 되어 달이 떠오르면 인어공주는 바위에 걸터 앉아 날이 밝을 때까지 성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왕자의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인어공주는 바닷속의 성으로 돌아가서도 왕자를 잊지 못하였습니다. 인어공주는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죠. 언니들은 걱정이 되어 막내 인어공주에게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막내 인어공주가 왕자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언니들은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사람으로 변하게 해달라고 마녀에게 부탁해봐. 사람이 되면 왕자님을 만날 수 있을 테니까. 하지만 마녀는 어두컴컴한 바닷속에서 무서운 바다뱀에 둘러싸여 살고 있단다. 그리고 지금까지 무사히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왕자님을 만날 수 있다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언니들과 헤어진 인어공주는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인어공주는 조심조심 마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마녀의 주위에는 무서운 뱀과 징그럽게 생긴 물고기들이 득실거렸습니다. 인어공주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저 부탁이 있어서 왔어요. 제발 저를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목숨이 아깝지 않느냐?
인어공주는 머리를 끄덕였어요.
좋아. 그 대신 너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게 주어야 한다. 그래도 좋겠느냐?
네. 인어공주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만약 왕자와 결혼하지 못하면 너는 죽어서 거품이 되고 말아.
인어공주는 오직 왕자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 마녀로부터 받은 약을 꿀꺽 삼켰어요.
아, 답답해.
사람이 되는 약을 먹은 인어공주는 몸이 타는 듯한 아픔으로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인어공주가 깨어난 곳은 왕자가 사는 성 바로 옆에 바닷가였어요. 인어공주는 예쁜 다리를 가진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그곳을 지나가던 왕자가 쓰러져 있는 인어공주를 발견했어요. 어, 괜찮으세요?
아, 왕자님.
인어공주는 그리워하던 왕자를 만났지만 마녀에게 목소리를 주어버렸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왕자는 인어공주를 성으로 데려갔습니다. 왕자와 함께 있게 된 인어공주는 너무나도 행복했죠. 말을 못하는 인어공주는 자기의 마음을 춤으로 나타내어 왕자에게 전했습니다. 왕자와 성 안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나비처럼 춤을 추는 인어공주의 모습을 넋을 잃고 바라보았죠. 그리고 인어공주에게 열렬한 박수를 보내었습니다. 마음씨 착한 왕자는 말을 못하는 인어공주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인어공주는 왕자 곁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왕자가 이웃나라 공주를 인어공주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내 목숨을 구해준 이웃나라 공주님이셔. 나는 이분과 결혼할 생각이야. 그 말을 들은 인어공주는 말했어요.
왕자님을 구해준 사람은 바로 저예요.
그렇지만 공주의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만약 왕자님이 다른 사람과 결혼하면 인어공주는 다음날 아침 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릴 거예요. 그러나 그 사실을 모르는 왕자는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배 위에서는 성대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인어공주는 너무나 슬퍼 갑판에 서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곧 날이 밝으면 나는 죽어서 거품이 되어 사라지고 말 거야. 왕자님, 안녕.
그때 바닷속에서 언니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인어공주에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죠.
막내야! 이 칼로 왕자를 찌르면 너는 살 수 있어! 이 칼은 우리의 긴 머리카락을 마녀에게 주고 얻은 거란다. 자, 서둘러! 날이 밝기 전에 이 칼로 왕자를 찌르지 않으면 너는 죽게 돼!
인어공주는 떨리는 손으로 칼을 받았습니다. 언니들은 인어공주에게 칼을 건네주고는 바닷속으로 사라졌어요.
사랑하는 왕자님을 내 손으로 찔러야 하다니.
인어공주는 왕자의 침실로 살며시 들어갔어요. 인어공주는 칼을 왕자님의 심장이 있는 곳으로 가져갔어요. 하지만 왕자의 잠든 얼굴을 내려다보니 도저히 찌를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왕자님을 차마 칼로 찌를 수가 없어. 차라리 내가 죽어 거품이 되는 것이 나아. <laughs> 언니들, 용서하세요. <laughs>
인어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방을 뛰쳐나갔습니다. 갑판에 나오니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인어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왕자님, 안녕. 아버지, 언니들, 미안해요.
인어공주는 바다에 몸을 던졌어요.
바다에 떨어진 인어공주는 갖가지 색으로 영롱하게 빛나는 물방울에 쌓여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어요.
그때 하늘에서 천사들이 물방울에 쌓인 인어공주에게로 내려왔습니다.
인어공주는 천사들을 따라 하늘나라로 올라갔죠. 자기의 목숨을 버려 사랑하는 왕자를 지킨 인어공주의 마음은 아름다운 빛 속에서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